오늘은 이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병오, 경인, 정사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경자시가 되는군요. 오늘 일간은 정화입니다. 정화는 등대불이나 호롱불과 같죠. 정화일간이 강하게 되면 쇠를 녹여낼 수 있는 용광로의, 용광로의 불과 같이 아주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그런 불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정화일간은 어, 겉으로 보기는 유연하고 유해 보이지만 내면적으로는 강한 힘을 갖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정화일간을 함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특히 정화일간은 십간 중에서 오로지 쇠를 녹일 수 있는 힘을, 역량을 가졌기 때문에 재물을 어, 이용하거나 어, 응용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그래서 정화일간으로 출생한 사람들은 세상에서 재물적으로 곤란한 그게 거지가 없다고 합니다. 매우 좋은 점을 가지고 있죠. 정화가 그 등대불 역할을 하려면 첫째는 불이 꺼지지 않는 약한 불이 돼서는 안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갑목이 필요합니다. 심지 역할을 하는 갑목이 필요한데 입춘절이지만 목이 에, 당령한 계절에 출생했기 때문에 약하지 않아요. 어, 오늘 일간은 병화도 투출해 있고 지지의 화기가 매우 강해서 불이 지나치게 강해요. 이 강한 불이 세상에서 용도를 가지려면 정화의 능력은 뭡니까? 쇠를 녹여낼 수 있는 용광로의 역할을 하는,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쇠가 있어야 됩니다. 힘은 강한데 쇠가 없게 되면 재물을 운용 능력이 부족하게 돼서 사회적인 역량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팔자가 부자로 되려면, 살 수 있으려면 경금이 천간에 투출해서 매우 좋은데 약하지 않아야 돼요. 물론 경금이 어, 장생을 가졌어요. 그럴 때 지지 화국을 이루기, 이룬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재성을 보호하는 토의 기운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출생시에서 재관을 아, 식신이나 재성 반드시 필요해요. 특히 여자가 이렇게 지나치게 신앙하면 관이 약하기 때문에 배우자의 혜택을 받을 수 없어서 배우자운이 매우 좋지 않죠. 불행한 인생을 살 수도 있는 게 흠이 됩니다. 그래서 식재관을 출생시에서 보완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